안녕하세요. 저 파닥파닥 승진우예요. 옆에는 지금 잘 안 들렸어요.
네?
다, 어, 잘 들린다. 시아님, 비명소리 내주세요. 아니, 잠깐만. 아, 제가 이거 두 번째로 찍는 거거든요. 왜 두 번째로 찍는지 알려줘요?
네, 알려줘봐요.
그 따아저씨가 저를 죽이려고 해서 그냥 복수를 해줬어요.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조금 튀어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떼고.
저 영상이 안 나와요.
아니, 따아저씨 때문이에요, 이거 다.
왜 따라주시는 것 같지 않아요?
네, 저 따아저씨 이제 싫어해요. 따아저씨 악플 달릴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악플은 하지 말아주세요. 전 따아저씨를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따아저씨가 이렇게 놀렸을 때, 시아님 언제 와요? 왜 이렇게 느려요, 시아님. 뒤로 와, 와줘야 되나? 여러분들 뒤로 와줄까요? 말까요? 한 방이에요, 이쪽. 여러분들 이쪽 한 방이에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구, 구간이 한방 구간이에요. 시아님이 벌써
근데 이거 어렵다.
쉬웠는데요? 시아님 그러다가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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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아저씨가 밖에서 놀고 있어요. 전 따아저씨 정말로 좋아하는데. 아, 시아님이 저를 따라잡고 있어요. 시아님을 따라잡읍시다, 여러분들. 시아님을 따라잡.
팀.
안 돼! 바로 앞에서 죽었네요. 여러분들, 전 시아님을, 아, 맞다. 시아님 얼굴 공개할, 저희 유튜버 구독자가 사십구 명이어서, 그래서 너무, 네?
모르겠어요? 지금.
저 구독자 사십구 명이요. 시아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
고마워.
아, 맞다. 그 다음 빨간 구간으로 왔어요. 근데 이름을 못 봤거든요. 이거 어려워요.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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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어려워 보이죠?
어렵다.
네? 뭐라고요?
어렵다고요.
아니, 어디 주인공한테 어렵다고요.
어.
이게 무슨 짓이야. 너 몇 살이야?
시아님 몇 살이세요? 몇 살이세요, 시아님? 전,
저는 이제 공개할 수 없어요.
저 나이는 구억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살이에요. 그러니까 까불지 마세요. 나이도 적어 보여요. 이게 어려운가? 야! 이거 너무 짜증날 것 같거든요, 이 구간은. 잠깐만요.
어, 자꾸 자꾸.
올라가고 더. 너무 어려워요, 시아님. 이 구간은 없애줘야죠, 그래도.
안 돼요.
왜, 와와요, 여러분들. 거의 죽기 직전에서 점프. 시아님 그러다가 유튜브에 안 나오겠는데. 저가, 저가 데리고 올게요, 시아님을.
좋았다.
파닥파닥 승진우가 시아님을 데리고 오는 날이 오다니. 저 이런 걸 잘해요. 뭔가 타이밍?
어, 자, 어,
어, 여기 봐봐요, 여기.
아, 마지막에 오늘
저쪽은 가고, 탁, 탁. 시아님 오늘따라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 여기로 뭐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지금 시아님 목소리가 안 나올 거예요. 시아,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아, 그, 혹시 시아님, 저희 유튜브 봤어요?
네. 옛날에 봤어요.
어, 어제 찍은 그 일 화요.
이제 봐야겠어요.
오늘 봐야 되겠다고요? 아니, 왜 오늘 봐요? 저는 이 화도 찍어서 오늘 그래서 그것까지 봤는데. 이건 타이밍이 아니고 이건 실력이에요, 지금 건. 여러분. 저 머리로 갈려져 있을 것 같은데.
어,
아니죠?
네.
시안이 기다려줘봐요. 어, 뭐야?
어, 내 걸렸어요.
포그. 점프. 이게 나야. 시아님.
안 돼.
아!
아, 내 비명. 그런데 여러분들 너무 힘들어요. 여태까지 했던 점프맵 중에 익스트림 오비여서, 완전 익스트림 오비여서, 네, 완전 익스트림 오비여서, 완전 익스트림. 잠깐만요. 저거 잘하거든요, 이거. 근데 버그, 아니, 저도 알아요.
지금 더 어려운 거 있어요, 점프는.
잼못타 깼어요?
너무 다 붙였어요.
저도요.
밑에까지 갔어요, 못 갔어요.
민트까지요? 저도 알아요.
네.
여러분들도 다 알걸요? 어, 저 파닥파닥 게임 일 화에서 그쪽에서 말해줬잖아요.
아니, 아,
못 들은 사람들은 지금 삼 화에서 들으세요. 시아의 최고 기록은 네. 아니, 잠깐만.
선생님 어디까지 갔어요?
어, 먼저 말해주세요.
네, 제가 말하라고요?
네. 좀 기다려주세요. 저 사다리 구간이 너무 어려워요.
아니,
여러분들, 드디어 백까지 오는 날이 오구나. 오늘은 백오십까지 갈 거예요. 백오십. 무섭다. 근데 제가 얼음 구간을 제일 싫어하거든요. 점프뛰 너무 느려서요. 얼음 구간이. 쓱 요렇게 가 있어요.
그러면 삼 편도 찍을 거예요?
네? 뭐라고요?
삼 편 찍을 거예요?
뭐라고요? 잘 안 들려요.
삼 편 찍을 거냐고요?
점프맵을 찍을 거냐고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들, 드디어 백 일이에요. 어려움. 짜증나는 가고 싶거든요. 그런데 시아님보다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람쥐라고 할 뻔. 그거 첫 번째 구간이 너무 어려워요. 됐어요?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노력은, 노력이 세상을 밝히는 사실. 기다려봐요, 시아님. 짜! 예. 아, 스테이지 건너뛰기 하려면은 삼십구 로벅스가 필요하네요. 점프. 어, 어, 됐어! 아! 어떻게 이렇게 쉽게 가요, 이쪽.
여러분들, 시아님, 그런데 왜 일 화를 왜 안 봤어요? 일 화는 누구나 봐야죠. 파닥파닥 승진우 팬들도 다 봤는데. 맞죠, 여러분들? 파닥. 제가 여러분들 파닥파닥 팬들을 뭐라고 부를 거냐면요. 파닥파닥이라고 부를게요. 파닥파닥 친구들도 다 봤는데요. 파닥파닥 친구들 다 봤죠? 네? 제대로 더 크게 말해주세요. 다 봤죠? 감사합니다. 너무 시아님 기다려봐요. 저 이거 잘하는 방법 알거든요. 이렇게 한다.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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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리 타고 이쪽이에요? 한 방인가? 솔직히 이건 선 넘었다. 시아님 맞죠?
했어요. 아,
이거 어떻게 깨요? 시아님? 시아님 목소리가 안 들려요.
회오리 마스터에서 이미 나오는데 했어요.
네? 뭐라고요?
회오리 마스터 나오는데
회오리 막스, 그러니까 회오리 마스터라는 로블록스 게임에서 나오는데 그거 깼대요. 저거랑 똑같대요. 아니 잠깐만. 이거 너무 선 넘지 않았나? 시아님 어디에요? 시아님? 어디에요? 아, 깼었는데 아깝죠, 여러분. 아니! 아, 이거 너무 짜증나는데요? 시아님, 오늘 삼 화 봐봐요. 삼 화 방금 제가 깼거든요? 시아님? 아! 너무 짜증나거든요, 지금. 어떡하죠, 여러분들? 뭐야. 안 돼!
됐다, 됐다. 아니! 저 너무 열받아요, 여러분들. 어, 혹시 제가 특별히 저쪽에서 제가 특별히 저쪽에 있는 친구에서 친구 추가해주겠습니다. 제가 특별히 어, 새 친구가 생겼네요. 이 친구는 특별히 네, 또 새 친구가 생겼죠? 제가 저 사람들은 아마도라면 파닥파닥 승진우 팬이어서 그럴걸요? 저희 구독자가 적어서 저를 똑같이 따라하는 사람. 야, 야, 야! 피보소? 이거 원래 한 방인데.
가는 거 아니야?
네?
까지가
어, 네? 아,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했지? 아, 아, 정확히 뛰어야 되네요. 원래 조조조조랑 달리. 여러분들, 시야, 파닥파닥 게임 시즌 원 삼 화가, 삼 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 앞으로, 마지막 백팔 될 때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없어요.
됐어요?
네.
저도 될랑말랑해요. 됐습니다! 저도, 아! 아깝죠, 여러분들. 파닥파닥 친구들. 세아님! 그런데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사요나라.